감사합니다. 네. 이 곡은 김윤아 선배님의 그 곡을 만들 때 사연이 있었는데 이제 김윤아님의 동생분께서도 같이 이제 음악을 하시고 계신가 봐요. 근데 그분께서 이제 뭔가 본인이 가진 뭐 재산 혹은 그런 가진 것들을 사기로 통해서 막 몽땅 잃어버리셨었대요. 그러면서 너무나도 힘들어 보이고 좌절된 그런 동생의 모습을 보고 힘들어하던 와중에 이제 선배님께서 터널을 지나가는데 저 멀리 있는 터널 끝 빛을 보면서 이 곡을 집으로 가는 길이라는 이런 느낌을 하면서 작곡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혹시라도 힘든 일, 혹시라도 좌절하는 일 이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겠지만 늘 끝에는 다시 우리를 기다려주는 빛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힘내서 하루하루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지금까지도 이렇게 멋진 클래식이면 클래식, 뭐 카레 냄새나는 카레 냄새, 뭐 락킹한 거, 뭐 팝 모든 것들을 이렇게 짬뽕으로도 정말 완벽하게 연주를 우리 해주신 우리 black 콘서트 밴드 분들께 한 번 더 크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렇게 끝나면 좀 아쉬우니까 하나의 코너를 더 준비를 했습니다. 우림에게라는 코너. 밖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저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 같은 것들을 포스트잇에 적어서 이렇게 붙이게끔 해놨는데 그 말들을 하나씩 읽어보면서 어떤 말들을 저에게 주시고 싶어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시죠. 어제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있었어요. 네. 벌써 웃기 시작하죠? 네. <laughs> 야, 이게 딱 보이네. 우리는 너의 빡빡 머리도 사랑해. <laughs> 아, 여기 빡빡 또 있네. 빡빡이 포카 부탁해. <laughs> 뭐 빡빡이, 진짜 저도 제가 지금 상상이 안 돼요. 제가 머리가 길면 어떤 모습일지. 뭐 만져봤을 때 두상이 그렇게 못생기진 않았는데 얼굴이 너무 커 보일 것 같아서 여러분 진짜 놀리면 안 돼요. 네. 자, 다른 게 하나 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대신 군대 가면 안 되니? 딱 떠오르는 단어가 있습니다. 희망 고문. 네. 안 될 겁니다. 네. 자, 오늘 여기도 좀 여유롭게 많이 읽도록 해볼게요. 우리 조심히 잘 다녀와. 다녀와서 군대 썰 710개 풀어주라. 사실은 뭐 형들도 군대 갔다 왔고 제 주변에 있는 모든 분들이 거의 다 사실은 음악 일을 같이 하시는 모든 분들이 군대를 갔다 와서 본인들이 갔다 왔던 이야기를 막 하세요. 그러면 나머지 형들이 막 공감을 해. 아, 그쵸, 그쵸. 하는데 저 혼자 그렇구나. 내가 들어가면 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데 늘 하시는 말씀, 야, 요즘 군대는 야, 너가 그렇게 옛날 나 때는 이렇게 말하죠. 네. <laughs> 네, 그럴 거예요. 아무튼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야, 이거 기발하다. 군인 월급도 10분의 1 내나요? 저기요. 저기. 야, 근데 이거 진짜 기발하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여러분, 그 군인은 포레스텔라 활동이 아니잖아요. 해주셔야죠. 여러분 진짜 우리 형들을 많이 사랑하는구나. 그것도 상의해 보겠습니다. 네, 야, 진짜 기발했습니다. 야, 애기가 무슨 나라를 지켜? 너나 지켜. 아가 가지마. 애기가 결혼됐습니다. 네. 애기라고 하기에는 예, 좀 크죠. 예. 자, 이쪽도 한번 볼게요. 머리 밀고 나서 셀카 많이 남겨줘야 돼. 우리마, 너 군대 간 동안 나 결혼해. 축하해줘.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선배님의 결혼을 결혼 축하합니다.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런 이례적인 일을. 야, 진짜 근데 신혼 행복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또 갑자기 좀 현실적인 이야기긴 한데 서로가 너무 바쁘면 자주 못 보고 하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행복한 신혼생활 보내세요. 저 마음속으로 진짜 빡빡이 머리 하면서도 마음속으로 축하를 엄청 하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몸 건강히. 참 군대 이야기가 많아요. 네. 우리말 포레 성대모사 가능하니? 민규 형은 너 오늘 멋있어. 너 오늘 대박 칠 거고 너 진짜 끝내준다. <laughs> 와, 너? <laughs> 야, 센스. 감사합니다, 감독님. 아, 그리고 형호 형. 형호 형 성대모사. 옛날에 진짜 많았는데. 형이 뭘 많이 하지? 아, 우는 거야? <laughs> 아, 형호 형 하나 성대모사를 하고 춤 하나 따라해볼게요. 속으로 저 새끼 이렇게 됐겠다. <laughs> 아, 두훈이 형. 두훈이 형은 두훈이 형 그 뭔가 성대모사보다 그 특유의 그 따뜻한 표정이. <laughs> 아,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한 두 개만 더 읽어볼게요. 우림님, 놀래 깜짝 놀랐네. 우림님, 저 성형했어요. 눈은 고우림만 볼 수 있게, 코는 고우림 향기만 맡을 수 있게, 심장은 고우림 볼 때만 뛸 수 있게, 얼굴은 고우림한테만 보이게. 사랑한다 우림아.
감사합니다. 이런 격한 고백이 감사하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예쁘게 되시길 바래요, 성형. 네. 자, 마지막으로 자, 이거를 또 읽겠습니다. 의리의 숫별, 걱정은 말라굿. 의리! 고우림 너는 내 처음이자 마지막인 유일한 베이스. 씩씩하게 기다리고 있을게. 몸 조심히 건강하게만 다녀와. 와, 읽어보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을게. 우림이가 보여줄 더 큰 울림을. 제가 군대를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 제가 갔다 왔을 때 나는 어떤 모습이 조금 변해져 있을까? 혹시 뭐 조금은 더 성숙해져서 돌아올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되고 더 노래가 늘어서 나올 수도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숫별님들이 기다려 주시고 계시다는 그 마음 하나만으로도 저는 진짜 무엇이든 행복하게 그 안에서 준비하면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의 입대의 그 순간 그리고 전역의 그 순간까지 함께 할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무대에서 그리고 다시 다녀왔을 때 또 이런 무대에서 여러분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나를 기다려줄 것이다 라는 마음이 변치 않기 때문에 저는 어딜 가든 행복하고 자신감 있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군대 안에서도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는 마음 담아서 더 여러분 말씀처럼 그 더 큰 울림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제 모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마지막이야. 입대 전 마지막 포토타임입니다, 여러분. 괜찮으실까요? 네. 좀 해주시면 같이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두 분 예쁘다. 조금 위에서 찍어주세요. 여기 1층 계시면 다 나올 수 있게. 이사님, 거기 이사님 뒤에 분 안 나오셨네. 괜찮아요. 광각으로 찍어주세요. 자, 하나, 아, 네, 하나, 둘, 셋 아니구나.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사실 많이 아쉬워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공연장 좌석수였던 것 같아요. 진짜 이게 지나와서 하는 소리지만 조금만 더 욕심을 낼 걸, 그죠? 네. 더 많은 분들 지금 오시고 싶으신 분들인데도 못 오신 분들도 많다고 저도 들었고, 이제 저도 티켓팅이 딱 이제 될 거라는 거를 이제 듣고 나서 아, 큰일 났네, 어떡하지? 이 생각이 들면서 이게 조금 초반에 근데 물론 이게 여기가 저희가 대관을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남은 곳이 몇 곳 없긴 했었어요. 제가 마지막 콘서트를 하고 싶은데 이렇게 우리 회사분들을 통해서 여러 군데 찾아봤지만 이미 연말에 너무 공연들이 많이 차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유일하게 잡힌 데가 여기였어요. 그래서 근데 여기와 한 곳이 더 있었는데 거기는 아마 더 작았을 거예요. 근데 정말 최대한 여기를 잡았는데도 뭔가 우리 팬분들이 다 와주시고 싶은 마음이실 텐데 모든 분들을 이렇게 무대에 못 모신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우리 회사분들 괜찮으시다면 black 콘서트 한 번 더 하시죠. 네. 이게 입대 기념이니까 전역 기념으로 한번 합시다. 네. 그때도 와주셔야 돼요. 네. 기다리고 있는다고 지금 봤어요, 저. 다 봤어요, 지금. 약속한 거예요. 네, 우리 회사분들 블랙콘 한 번 더 기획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정말 마지막 곡을 이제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성호형 말다나 오피셜한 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 이 블랙콘을 이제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우리 포레스텔라와 함께 The Light 콘서트를 이제 전국 여러 곳을 돌면서 정말 많은 빛을 그때 받았다. 이 블랙이라는 색깔이 모든 빛을 흡수하는 색이래요. 그런 것처럼 제가 전국 투어를 다니면서 정말 전국 각지에 있는 분들께 많은 빛을 받아서 지금 내가 이렇게 블랙콘을 열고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빛, 힘 받은 빛 담아서 입대 생활도 열심히 하고 앞으로의 음악적인 모습도 잘 보여드릴 수 있도록 멋진 고우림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별 헤는 밤이라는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군대에 들어가 있으면 저기 뭐야 그 자대 배치를 받고 나서는 제가 아마 서울에 있을 때라서 별이 잘 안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훈련을 받을 때면 이제 별이 잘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별을 보면서 여러분 생각을 늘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반갑게 반갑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무 슬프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런 마음을 담아 별 헤는 밤 들려드리겠습니다. 포레스텔라 고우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